둠피스트! 주기적으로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둠피스트가 출시되었습니다, 여러분. 자, 본섭 7월 28일 날짜로 적용이 되었고요. 뭐 라인하르트 패치, 뭐 여러가지 영웅 밸런스 패치 등등, 그리고 뭐 조준경 이런거, crosshair customizing 뭐 이런 기능 등등이 이제 많이 패치가 되었기 때문에 유저 편의 시설도 많이 개선이 되었고요. 게다가 요번에 뭐 신고 기능도 강화를 시켰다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뭐 어떤 분들은 그냥 신고만 많이 때려박으면은 그 제재가 먹여지는 거냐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던데, 신고 기능이 강화된 날 뭐 바로 한 300명 400명 정도 제재가 당한 거 보니까 확실히 신고 기능 자체는 강화가 많이 된 것 같아요. 이제 사람들이 막 경기 도중에 욕을 한다거나 뭐 트롤을 한다거나 뭐 이런 거를 하면은 이제 제재가 무서워서 그런 트롤을 못하게끔 좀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얼마나 많이 나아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나아졌으면 좋겠네요, 진짜 좀. 왜냐면 제가 한국 서버에서 딱 느끼는 게 북미 서버에 비해서 사람들이 멘탈이 너무 약해요. 그러니까 조금만 사람 그 어떤 유저를 뭐 화나게 한다거나 좀 감정을 상하게 한다고 하면은 바로 던져버리니까 게임을. 요번에 그 신고 기능이 강화돼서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시작했네요. 뭐 둠피스트가 나오고 일단 빠야대를 돌리면은 가장 제일 많이 나오는 조합이 상대방의 뭐 맥크리, 위도, 한조 뭐 이런 애들이라 좀 상당히 너무 힘들더라고요. 자, 위도 발걸음 소리도 들리죠? 넘어오면 바로 죽여버린다 진짜. 여러분들 근데 이게 우클릭이 좌클릭을 하면은 취소가 되는 거, 이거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알아두시면 편합니다. 이놈들이 들어오네 이거. 찍고, 뭐야. 오케이, 좋아. 한조 밀려나는 거 보이시죠? 엄청나게 많이 밀려나거든요 이거. 와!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그렇지. 역시 딸피는 윈스턴이 정리해주는 것이 제일 적당하죠. 자, 여기서 올라간 다음에 찍고, 아, 뭐야. 내가 올라가는 거 보고 있었니? 아무튼 저런 식으로 올라가면 돼요. 꽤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나가야겠다. 맥크리 소리. 아, 잘못 찍었다 이거. 아! 제발 살려줘. 나, 아. 이게 잘못 찍어버리면 이렇게 돼요. 이 스킬로 찍은 이후에는 화면을 못 돌려서, 아, 이거 못 찍었네. 찍고, 아, 이거 A포인트 줘야 되나?
맥크리 뭐 한조, 위도 이런 애들이니까 둠피스트가 활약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둠피스트의 카운터라고 치면은 이제 hitscan 영웅들이 되겠죠. 뭐 솔저까지는 괜찮아요. 그래도 한방 기술이 별로 없으니까. 근데 이제 맥크리는 섬광탄으로 무력화를 시켜버릴 수가 있어서 이게 굉장히 좀 짜증납니다. 둠피스트 입장에서. 우클릭으로 기모고 있는데 섬광탄 맞아버리면 쿨 타임도 풀려버리고 이래서 이제 가도 되겠다. 섬광탄 빠졌죠? 아나 찍고 때려 편 다음에 용검? 한조 어딨어? 위도 여기 있나 보네. 따! 따! 아! 한조까지 못 죽였네요. 나가면 된다 이제.
치료가 필요하다.
위도나 한조 같은 애들이 또 여기 올라오죠? 그럼 바로 올라가서 견제해주면 됩니다. 어디갔어? 그렇지. 파멸의 일격! 어디야? 아, 이거 나가겠다. 에너지가 너무 없어갖고. 아우! 뭐야. 야, 니까지 쓰면 어떡해! 이거 나가야겠다. 에너지 먹고 다시 복귀. 그래도 상대방 파멸의 일격에 죽은 애가 한 명도 없네요. 다행이다. 두 명. 좋아. 그래도 둠피스트 잘렸다. 그럼 편하지. 아나부터 일단 잘라야지. 아나 여기 있죠? 핫! 찍고 쏘다!
영웅은 죽지 않아.
평타로? 좀 멋은 안 나지만 평타로. 여기 맥크리 있는 것 같은데 찍고. 그러니까 이 버튼 이게 아유! 쓰기가 힘든 게 저렇게 중간에 뭐 행동 불능 같은 스킬을 맞아버리면은 우클릭이든 이 버튼이든 shift든 중간에 멈춰버려서 굉장히 좀 짜증납니다. 아유! 한조야! 죽여버리시고. 둠피스트 소리? 아우 진짜! 할머니! 좋아. 겐지가 잘라줬네요. 라인하르트? 갖고 놀기 굉장히 재밌는 상대죠. 일로와. 넘어와봐. 넘어와봐. 와봐봐봐. 안 오네. 맥크리. 맥크리를 제일 조심해야 돼. 진짜 맥크리는 우클릭 한 방으로 죽여야 돼. 아우! 이거 싸워도 되겠다. 윈스턴 내가 도와줄게! 아우 진짜! 안 맞죠? 이 올리고 난 나간다. 맥크리 소리. 오, 혼자 가시려고요 맥크리님? 뭐야 맥크리. 아우! 왜 못 맞춰 이거? 아까부터 자꾸 뭐 폼이 안 나게 평타로 잡네. 좀 우클릭으로 한 방에 때려잡고 싶은데. 콤보 넣기 재밌는 애다. 일로와. 아우 진짜 한조. 일로와. 올리고 때린 다음에 밑으로. 나가야 되겠다. 나 에너지 없다.
힐러 없나요, 힐러? 아, 이거 누가 먹었어, 이거. 힐러 없어, 우리? 아우, 진짜. 이 모르겠다. 파멸의 일격! 아우, 아무도 못 죽였고요. 아, 왜 이러지? 체력 없어서 지금 내가 너무 급한가? 아우, 진짜. 날라가. 죽어버리고. 트레이서! 위로 올리고, 찍고. 어딨어? 한 대만. 한 대만 필요해!
죽지 않아요.
진짜, 와, 겐지의 완벽한 카운터다. 진짜 겐지의 완벽한 카운터. 와, 겐지 용검 쓰면 그냥 우클릭으로 벽에 때려박으면 돼요. 그럼 한 방에 죽습니다. 겐지가 이제 좀 많이 약해지겠네. 뭐 잘하는 겐지들은 더블 점프하면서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겠지만, 그래도 잘하는 둠피스트도 있으면 그런 겐지를 잘라내기가 쉽겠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둠피스트 재밌네. 아무튼 본섭에 새로 추가된 둠피스트였고요. 여러분들 진짜 재밌습니다. 아직까지 경쟁전에서는 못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한 일주일 지나야 이제 풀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전까지는 빠데에서 열심히 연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나 이거 둠피스트 연습용으로 부캐 팠는데 왜 레벨 600짜리 700짜리 이런 애들이 만나지? 이해가 안 가네. 아무튼 네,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